오늘은 제가 하던 피자집이 사라진 지 한 1년 반 정도 된 어느 날입니다. 오늘 할 거는 같이 일했던 직원분들이나 잘 계신지 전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엄청 긴장되는데요. 지금 망하고 나서 따로 연락해 본 적은 없어서 문 닫기 전에 회식이라도 좀 시원하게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도망 다녀야 돼서 <laughs> 과연 나의 직장 동료들은 잘 살고 계실지. 번호가 뭐였지? 거의 주방 직원이었던 분한테 많이 떨리네. 번호를 지웠을 수도 있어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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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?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이연복 씨 핸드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, 나 <laughs> 대광이야.
아, 형! 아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, 번호 지웠구나.
아, 예. 아니요, 저 이거 핸드폰, 저 아예 그 고장났어가지고 아예 옮겼어요, 이거요.
<laughs> 옮겼는데 공교롭게도 내게 안 옮겨졌구나.
어, 근데 그럴 리가 없는데? 잠시만요. 저 이거 핸드폰 아예 박살났거든요. 그래가지고. 아,
아니, 아니,
아니에요, 형, 진짜 그거 아니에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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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친 거고.
거짓말 하신 건데. 예.
그래, 잘 지내나 해가지고 연락도 한 번 없길래 다른 데로 영입돼서 가더니 연락 한 번도 안 하고.
예, 예. <laughs> 아, 아, 죄송해요, 형. 예.
<laughs> 아니, 아니, 장난친 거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, 저도,
아니, 뭐 잘해준 건 없지만 그래도 아니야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형. 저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, 진짜.
뭘 했는데 감사하게 생각, 뭘 했다고?
아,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예요. 이거는 뭐, 다, 뭐 부르고 있다.
아, 그래. 너 술 먹었냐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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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, 이게 근데 이거는 진짜, 네.
아, 그래. 아, 그래. 고맙다. 아, 내가 고맙지. 아, 뭐 형이 뭐 제대로 못해가지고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진짜로.
아니야, 아니야. 다 내 책임이니까.
<laughs> 아니, 아니요.
너
책임이야. 아니, 아니.
그래. 솔직히 너도 한 10%는 아니어도 한 3% 정도는. 그러면 내가 원래 막 밥 사주고 뭐 그런 맛있는 거라도 한번 사주려고 그랬는데 유나는 병원 다닌다 그러더라고.
네네.
유나랑 연락하니?
아니요, 아니요. 이게 번호도.
아, 그렇지. 너 그냥 바로 그냥 끊어버리는구나.
아니,
그만두면은 다.
아, 아니에요. 그 진짜 근데 핸드폰이 <laughs> 진짜 어떻게 돼가지고.
<laughs> 그래, 무슨 그럼 계속 요즘 집에 있는 거지?
진짜. 아니, 그냥 집에만 있어요.
뭐 맛있는 거 먹든지 뭐 커피라도 한잔 하자. 너 거기 시화에 있지?
네, 시와 있는데, 뭐, 그, 형 불러주시면 제가 뭐, 어디든 예, 갈게요.
어. <laughs> 아유, 뭔 소리야. 너 시간 될 때 알려줘. 뭐
아, 저 언제든, 네, 됩니다. 네.
언제는 된다고?
어, 예, 저는 상관없어요.
왜 상관이 없을까?
<laughs> 연락할게. 그 밥 먹지 말고 있어. 연락하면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반갑네. 거의 1년 넘었네, 그지? 1년 반?
아, 네, 지금 2년, 네, 2년 다 돼가는.
2년. 아, 너는 미리 미리 쬐구나. 망하기 전에.
<laughs>
<laughs> 반년 먼저 쬐지, 맞아. <laughs> 그래, 만나서 얘기하자. 그 밥 먹으면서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, 들어가.
네, 들어가세요.
반갑네. 이렇게 사람이 나이 먹으면은 사람이 그리워지고 그러긴 개뿔. 이 나쁜 놈 새끼. <laughs> 번호를 지워? 번호를 지웠네. <clears throat> 다음 직원은, 이 친구는 원래 그 가게 손님이었는데 뭐 사람 구하냐고 그래서 같이 직원을 구하고 있었어서 이랬던 친구인데, 그래도 이 친구는 간간히 연락을 하긴 했는데 제가 또 먼저 연락한 적은 없는데.
네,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아, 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
번호 안 지웠네.
네? 잘 지내셨어요? 아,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가끔 종종 보고 있습니다.
아,
<laughs>
가게 접고 연락도 한번 제대로 안 하고, 그 전부터 연락하려고 그랬는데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못했네.
네. 제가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제가.
아, 좀 뭐 하는데?
아, 지금은 쉬고 있는데 지금 프리랜서로 영화미술 하고 있어요.
아, 진짜 그 전공 살려서?
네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넷플릭스 거 작품 하나 끝내고 지금 넷플릭스에 릴리즈 되는 작품 하나, 네, 그거 하나 끝내고 지금 이제 쉬고 있습니다.
넷플릭스? 아, 개쩌네. 너무 큰 산이 돼버렸는데?
아, <laughs> 아니, 빅선만 하겠습니다.
아이, 뭔 소리야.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그래도 잘 돼서 다행이네. 나는 되게 많이 도와주고, 되게 착한데.
아니, 뭐, 저는 뭐 도와드렸다기보다는 뭐 돈 받고 일했는 거고요.
내가, 아니, <laughs> 그건 맞긴 한데.
<laughs>
<laughs> 오래오래 같이 재밌게 놀면서 일했으면 좋았는데 아쉽게 그렇게 돼서, 뭐 시간 되면은
네,
맛있는 거라도 사주든지 아니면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서로 누가 잘못했는지.
네.
<laughs> 집이야 지금?
서울로 올라와 있어요.
아, 이사 갔어? 이사 간 지 얼마나 됐어?
지금 2달 조금 넘었어요.
그러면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말해줘.
네,
플스 이런 거 필요하지 않나?
괜찮습니다. 아, 플스 또 저희 또 4K TV를 하나 사가지고 이제 <laughs>
아, 필요하다는 거네? <laughs> <laughs> 나도 없는데?
아유, 괜찮습니다. 진짜. 아니, 말씀만이라도 너무 감사한.
<laughs> 그러면은 <coughs> 아유, 한번 망원.
아, 피자가 맛있었는데 그게 아쉽죠, 뭐.
아이, 무슨 소리야. 고마워. 어쨌든 전화 안 지우고 받아줘서.
아, 아닙니다. 진짜 제가 감사하죠.
<laughs> 조만간 연락할게 진짜. 들어가 만나자.
네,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야, 내가 고마워. <laughs> 조만간 만나.
네, 들어가세요.
응, 응.
네.
집들이 갈 때 피자를 사가야겠다. 아, 이 친구는 피자를 좀 배워서 피자집을 차리고 싶다고 했던 친구인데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네, 사장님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네. 어쩐 일이세요?
아, 그때 이렇게 접고 원래 <laughs> 전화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이게 뭐 미루다 보니까 1년이 넘었네요.
네. 아,
연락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잘 지내시죠?
<laughs>
제가 유튜브는 간간히 보고 있는데.
아이, 왜 봐. <laughs> 부끄럽게. 어떻게 안산에 아직 있어요?
네. 저 와동에서 피자집 하고 있어요.
그래서 연락 안 했구나.
<laughs> 아, 처음에는 엄청 잘 되더니 점점 쭉 떨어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
잘 돼요? 네. 진짜 피자집 바로 차렸구나. 잘 됐네.
사장님한테 많이 배워서,
아, 뭘 배워, 나 막.
아니, 진짜 많은 걸 배워가지고 다 경험이 돼서 다 잘하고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이 새끼처럼 하면 안 되겠다. 막 이렇게. <laughs> 다행이네.
아닙니다, 진짜 감사해요, 진짜.
아니에요. 내가 고마워요, 진짜. 제가 맨날 나돌아다니고, 아, 그러다 보니까 신경 많이 못 써주고, 거의 뭐, 그래가지고, 아니, 그래서 맛있는 것도 못 사주고 그래서.
<laughs> 아, 아니에요. 신경 잘 써주셨어요.
그러면 가게 열었으면은 피자 한번 갈게요. 뭐, 아무 때나 가도 돼요?
와주시면 감사하죠. 에?
아, 뭐, 사들고 가야지. 그래, 그럼 뭐, 어차피 저 차 사가지고, 어.
아, 네, 봤습니다.
아, <laughs> 왜 봐, 그런 걸 자꾸.
<laughs>
보면서 욕하고 악플 남기지.
아, 아니. 저는 뭐 그런 거, 댓글 같은 거 단 적 없어요.
왜 더듬지? 그때 뭐 잘해지지도 못하고 되게 고마워서 다들 착하고 그런데 뭐 한번 갈게요. 가서 누구 잘못인지 한번 따져보자고요.
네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아니, 뭘 죄송해. 장난이야, 장난. 아, 축하해요. 축하해주고 근 오픈했을 때 알려줬으면 화분이라도 사서 가고 그랬을 텐데 축하도 해주고 바로 바로 인연 끊어버리니까 뭐.
아이, 마음만으로도 감사합니다.
<laughs> 장난이고.
네.
네, 한번 전화할게요. 얼른 쉬어요. 쉬는 날인데.
네네, 감사합니다.
네. 피자집을 진짜 열었네? 이거 뭐 기술 다 뺏겼는데? 아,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어. 이렇게 2년 조금 넘게 운영했던 피자집에서 일해줬던 인재들이지, 인재들. 사장이 쓰레기고, 이 정도면은 피자만 안 되고 다른 사람은 다 잘 된 거야. 다 잘 지내고 있네. 아쉽네. 직원분들 한 두 분, 세 분 정도 더 계신데 여성분들이라 좀 시간이 늦어서 지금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분들한테도 전화드려서 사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나오네. <laughs> 망해도 다시 한 번만.